자, 그럼 대칭이동 첫 번째는 이게 중학교 때 했던 거 잠깐 복습을 하고 들어갑시다. <clears throat> 음. 자, 중학교 했던 것 중에서 이렇게 이제, 자, X축, 그 다음에, 자, Y축, 그 다음에 원점, 원점, 그 다음에, 예, 일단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자, 그럼 여기서 요렇게 해서, 음, X축, Y축, 요렇게 있지, 그지? X축이야, Y축이야, 이렇게 하지. 여기에 어떤 하나의 점이 있지? 자, 이 점의 좌표를, 자, x, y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x, y라고 가정해봅시다. 자, 이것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주면, 이렇게 X축 대칭하면, 그지? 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y가 마이너스야. 이렇게 하는 거죠. Y가 마이너스야. 오케이. 이제 뭐야? 어, x, 마이너스 y가 되겠고, 이렇게 X축 대칭. 당연하잖아. 이렇게 하지. X축으로 와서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y가 마이너스. 이렇게. 오케이. 자, Y축에 대해서 대칭이야. Y축 대칭은 x가 마이너스야. 오케이. 요렇게 되겠지. 이렇게 하지. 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렇게. 어, 원점 대칭. 어, 원점에 대해서 대칭하면, 그지? 자, 원점에 대해서 대칭하면, 어, 이 점의 좌표는 뭐야? X도 마이너스, Y도 마이너스야. 이렇게 하지. 어, 이해도 해야 되고, 기계적으로 잘 암기해도 돼. 어, Y축 대칭 X 마이너스, X축 대칭 Y 마이너스, 원점 대칭 X, Y 다 마이너스. 이렇게 하지. 자, 두 번째. 자, Y는 X 대칭. 음, 여기는 아주 중요하지. 음, 자, Y는 X 대칭. X축이 있어요. 여기에 Y축도 있습니다. 이렇게. X축, Y축, X축, Y축. 이렇게 있어. 여기에 Y는 X라는 직선이 있네요. 오케이. Y는 X라는 직선이 있어요. 이렇게 Y는 X라는 직선이 있네요. 자, Y는 X라는 직선이 있어요. 자, 여기에 어떤 임의의 점이 하나 있는데, 에, 이 점의 좌표를, 이 점의 좌표를, 자, x, 음, 아, a, 를 할까? 어, a, 아, x, 그냥 x로 합시다. 자, x, 자, y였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x, y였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지금 이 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했다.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했다는 말은 첫 번째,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은 최단 거리, 딱 수직으로 가야 된다는 거지. 수직으로. 그리고 대칭 이동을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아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그리고 이 점의 좌표가 뭔지를 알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거지. 자, 이것은 내가 두 가지 방법으로 다 증명을 할 텐데, 첫 번째는 중학생 입장에서 한번 증명. 자, 중학생 입장에서 증명을 해보면 이렇게 한 거지. 어, 여기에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이렇게 합동인 삼각형을 생각할 수 있어. 합동인 삼각형. 자, 왜 그러냐면 여기가 지금 수직으로 같고 여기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각과 요 각이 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 이게 전체가 얼마냐면 딱 수직이란 말이야, 수직. 그 다음에 y는 x라는 것은 뭐냐면 여기가 사십오 도거든, 이게 사십오 도. 여기가 지금 얼마야? 사십오 도란 말이야. 아, 너도 사십오 도, 너도 사십오 도인데 너의 각과 너의 각이 같기 때문에 여기 있는 너의 각하고 너의 각도 같을 수밖에 없겠네요. 이렇게 하지. 어, 너 각이 같다면 너 각이 바라보는 대변의 길이도 같을 수밖에 없겠네. 요거의 길이와 어떤 길이가 같냐면 여기 있는 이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된다는 거지. 어, 근데 너의 길이가 지금 뭐냐면 너의 길이가 y야. 오케이. 너의 길이가 y야. 그러면 너의 길이도 y가 된다는 거네. 오케이. 이렇게 한 거지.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은 지금 합동이거든. 합동, 합동. 합동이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여기 수, 직각이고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 동그라미면 여기 x고 여기 x고 세 가지가 다 같잖아. 합동인 거지. 자, 합동이니까 뭐야? 아, 너의 길이가 지금 얼마야? 너의 길이가 x야. 오케이. 합동이니까 너의 길이도 x네. 오케이. 아, y의 길이가 x야. x의 길이가 y야. 오케이. 그러면 그래서 x축으로 y만큼 y축으로 x만큼 간 거구나. 오케이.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y, x다. 이렇게 그지. 그래서 x, y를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다 대칭을 해주면, 그지? 대칭하면 y, x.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된다. x, y를 y는 x 대칭하면 y, x야. x, y가 y, x야. x 대칭 y 마이너스. y축 대칭 x 마이너스. 원점 대칭 두 개 다 마이너스. y는 x 대칭 x, y가 y, x로 바뀐다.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중학생 입장에서 한번 이런 방법을 해보고, 어, 요걸 가지고 다른 걸 가지고 이 고등학생 입장에서의 증명 방법을 한 개를 더 한번 소개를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y는 마이너스 x라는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 된, 어, 이 대칭점의 좌표를 한번 알아보자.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점. 자, 여기에 x축이 있어요. 자, y축도 이렇게 있지요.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있어. 어, 직선이 있어요. 자, y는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자, 이것은 뭐냐면 y는 y는 자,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에요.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에요. 이렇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음, 어떤 임의의 점이 하나 있는데 요쯤 어디에 음, 점이 하나 있다고 봅시다. 음. 요쯤 어디에 x, y라는 점이 하나 있어. x, y. 자, 이 점을 어떻게 할 거냐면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이다. 자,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러면 이 점을 이렇게 이동하는데 어떠냐면 딱 수직되면서 수직이 되면서 거리의 같은 점, 이 점으로 이렇게 이동하고 싶은 거죠. 이렇게. 그러려면 여기가 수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길이와 요 길이가 같을 때 요 점을 여기다 대칭한 거다. 이렇게 된 거거든. 다시 첫 번째 뭐가 있냐면 오호, 수직이란 말이지. 오케이. 두 번째, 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단 말이지. 오케이. 어, 그러면 이 점은, 이 점이 무슨 점이냐면 이 점이 바로 중점이겠네. 이렇게 된 거지. 중점이겠네. 그래서 이 수직이라는 조건과 중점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음, 이 점의 좌표를 구해볼 거야. 근데 이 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지. 구하고자 하는 것을 엑스와이로 두고 관계식 세우고. <laughs> 어, 근데 여기 엑스와이를 둬버리면 여기 같은 엑스와이 안 되니까, 어? 여기를 그럼 잠깐 다른 거야 하고 X 다시 이렇게, 여기를 어 Y 다시라고 놓자. 이렇게. 구하고자 하는 것을 X 다시 Y 다시로 놓고 관계식 세우고 관계식 세우고 요걸 이용하는 것이 이렇게. 어허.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자, 수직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관계식을 하나 세워봅시다. 이렇게.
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거지. 아, 이 흰 직선의 기울기예요. 어허? 흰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알아요? 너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어허, 나의 기울기는 일이야. 오케이. 이렇게 되지. 두 번째. 아하, 중점을 이용해서 이 직선은 어디를 지나는데 중점, 중점 위의 점이야. 아하. 중점 위, 중점이 뭐야? 직선, 직선 y는 마이너스 x 위의 점이지. 어허, 이렇게 하지. 위의 점, 중점 위의 점. 이, 이 직선 위의 점이지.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중점을 먼저 구해. 중점이 뭔데요? 이분의 어허, 두 개에 대해서 이로 나누면 되잖아. 오케이. x 플러스 x 다시 이분의 y 플러스 y 다시가 중점이야. 이렇게 하지. 근데 이 중점이 어디를 지나는데? 너를 지나는데. 어허, 오케이. 해서 y 이분의 y 플러스 y 플러스 y 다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x 플러스 x 다시야. 이렇게 하지. 요 식과 요 두 개의 식을 연립을 하면 나온다. 이렇게 하지. 음, 음, 음. 자, 그러면 y 일 번식 연립하는 거지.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다시는 음? x 마이너스 x 다시야. 이렇게 하지. 자, 요거는 어, 양변이 이 있네. 사라지네. 어, 여기 마이너스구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다시구나. 자, 두 번째 식을 써주면 y 플러스 y 다시가 되면서 이, 이는 사라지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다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아, 두 개 연립하세요. 두 개 더했더니 얼마야? 이와이야. 이렇게. 띠링 띠링 사라지고. 어, 띠링 띠링 사라지네. 어허, 마이너스 이엑스 다시. 오케이. 우리가 뭘 구하냐면 x 다시 y 다시를 구하는 거거든. x 다시 y 다시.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오호, x 다시 드디어 구했어요. x 다시는 얼마인고 하면 마이너스 y. 이렇게. x 다시는 마이너스 y. 어, 네가 마이너스 y란 말이야? 오케이.
음, 대입시키지 말고, 아까는 요 두 식을 어떻게 해버렸냐면, 요렇게 해가지고, 에, 두 식을 더해버렸지, 이렇게. 어, 두 식을 더해버렸어, 그지? 이번에는 뭐냐면 이 두 식을 요렇게 해서 뺄셈을 해버려, 뺄셈을. 뺄셈을 해버리면, 어, 어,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와이 다시란 말이지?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이엑스가 되는 거지? 빼버린 거야. 오케이. 여기서 뭘 구할 수 있냐면, 어, y 다시를 구할 수 있다. 그지? Y 다시. 그래서 y 다시는, y 다시는 마이너스 x야. 끝. 이렇게. 그래서 이 점의 좌표, 이 점의 좌표는 자리를 바꿔주면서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다. 이렇게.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대칭을 하면 x, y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다. 이렇게. 이 공식을 암기하고, 이 공식 유도에 쓰인 이 풀이는 엄청나게 중요한 거다. 다시 한번 첫 번째, 어떻게 유도했나요? 수직 조건을 이용했다. 어, 중점을 이용했다. 이렇게 중점. 응용된 대칭점을 찾을 때 이 두 개의 풀이를 알아야만, 요 유도 과정에 쓰인 이 풀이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야만이 문제가 풀리는 게 있다. 자, 동그라미 사 번. <clears throat> 여기에 어떤 점이 있어, 그지? 음, 점이 요렇게 있어. 점이, 자, x, y가 있는 거지. 자, 지금까지 했던 거 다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게. 자, 이것을, <clears throat> 자, x축에, 그지? 어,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하는 거지. 오호, 이렇게. 자, x축 대칭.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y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어, 이게. 자, x축 대칭하면 y가 마이너스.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 자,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지. 자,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어허, x가 마이너스, 이렇게. x가 마이너스다, 이렇게. 어, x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세 번째. y는, y는, 어, 예를 들어서, 어, 원점 대칭, 어, 원점 대칭. 음. 자, 원점에 대해서, 그지? 음흠. 어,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둘 다 마이너스, 이렇게. 원점 대칭하면 둘 다 마이너스, 이렇게. 원점 대칭하면 둘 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어, 네 번째. 어, 네 번째로 쳤을까? 자, 네 번째. 네 번째. y는, y는 x 대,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그지? y는 x라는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저기 있는 x, y가 뭐냐면, 어허, y, x로 바뀐다. 이렇게.
다섯 번째, 여기서 때, 자, y는, y는 마이너스 x라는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x, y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가 된다. 이렇게. 음. 그러면서 자, 여기에 이것을 증명하는 가운데 쓰였던 거, 그제? 어, 증명하는데 가운데 쓰였던 게 뭐냐면, 자, 수직 조건, 그제? 수직 조건, 어, 수직 조건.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자, 중점 조건, 중점 조건. 요게 아주 아, 중요했던 어, 개념이다. 이렇게.